오늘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당신을 맞이하여 사랑의 맹세를 합니다. 앞으로 함께할 평생을 오늘처럼 믿겠습니다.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나의 손을 잡아준 당신을 존경하겠습니다.
당신이 눈 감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미소를 지켜주겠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처음 사랑을 기억하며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위하여
행복하게 살 것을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 신랑 김현환,
신부 강경림.
그동안 온 마음 다해 사랑해주시고 건강하고 예쁘게 길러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이제 사위가 아버님 어머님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그동안 사랑과 정성으로 멋지게 길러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지혜롭고 현명한 며느리가 되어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도록 도와가겠습니다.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성혼 선언문. 신랑 김연한 군과 신부 강경림 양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오늘 친지 하객 여러분 앞에서 한 평생을 함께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두 사람의 앞에는 기쁘기도 하고 때로는 슬픈 시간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같이 행복하고 같이 슬퍼하며 서로가 믿음으로 함께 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약속을 바탕으로 이 자리에 계신 가족과 하객분들 앞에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 신랑 아버지 김동범.